안녕하세요. 태성티타늄은 피어싱과 귀걸이 제품 관련한 스텐, 티타늄, 아크릴 기타 모든 부품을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현재 영상에 보이는 제품은 저희 매장에 진열되어 있는 제품들입니다. 아래 더보기에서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좀 더 상세한 제품 리뷰가 가능합니다. 기존에 있는 제품 외에 새로운 제품도 모두 주문 생산이 가능하오니 구매와 신제품 개발 관련하여 문의나 방문이 필요하시면 아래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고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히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다양한 피어싱 귀걸이 제품 외에도 티타늄 목걸이와 티타늄 벨트, 그리고 피어서 제품과 메이크업 스파츌라까지 다양한 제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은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